자, 지금 f의 n이라고 하는 거는 f가 뭐였냐면 밑에가 a인 녀석이니까 지금 여기에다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b에다가 이렇게 올라가지, 그지? 그럼 얘는 뭐가 된다라는 거야? 이게 b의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제곱에 이렇게 되는 거 맞지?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지금 똑같은 양수야. 심지어 문제에서 양수라고 나왔어. 0이 들어갈 수 없어. 0이 들어갈 수 없다는 거는 똑같다는 건 얘네끼리 같다라는 거. 그럼 얘네끼리 같으니까 아, A와 B는 역수 관계가 되는구나. 아, 이렇게. 그러면은 A가 B분의 1이라는 거를 얻어낸 거지. <clears throat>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확인하라는 거야. 누구 먼저 볼 거냐면 얘를 볼 건데, 이게 n분의 1이라고 하는 거는 a의 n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확인을 해보면은 여기 보니까 b분의 1이란 말이야, 그지? a는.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b분의 1의 n분의 1 제곱이고 b-1에다가 n분의 1 제곱이고, 얘는 b의 마이너스 n분의 1이어서 이렇게 된 거고, 그지? 얘는 애초에 누구였고? 얘였고, 그지? 그래서 둘이 서로 어떻다는 거?
같다.
얘하고 얘하고는 똑같다. 그래서 얘도 뭐가 된다?
참.
참. 그래서 정답은 기역하고 뭐가 된다?
디귿.
디귿 이렇게 된다는 거지.